저도 달달한 사랑을 한 번쯤은 해보고 싶네요. 누가 보면 사랑하지 말라고 목에 칼 들이밀고 협박이라도 한 줄 알겠네. 22살 못쏠 찐따 씹덕도 사랑을 하는데. 그럼 오빠도 그 사람처럼 열심히 스스로를 가꾸면 되지 않을까? 너는 저런 사랑 해본 적 있어? 사랑을 어떻게 정의하냐의 문제지 뭐. 사랑엔 여러 형태가 있다잖아. 너 나 사랑한다고 했잖아. 너 왜 안 두근거려? 그건 오빠가 나 버릴까봐 그냥 한 소리지. 여동생한테 뭘 바라는 거야? 그런가? 아, 줄리아한테 사랑에 빠졌어야 했는데. 그래서 왜 사랑에 못 빠졌는데? 그건 아, 몰라. 이번 생에 설레는 사랑 글렀어. 왜? 누구 때문에? 설마 나? <laughs> 조신아까 잡수세요. 내 사랑. 좋으면서 괜히 그래.